테세턴의 가디언자 you know? so 잠깐만 이거 설마 PVP 얘기니? 3v3 모드? 몬스터랑 우리랑 3v3은 아닐 것 같은데 And I didn't tell them what we were doing, you know, because you can't, you kind of want your friends to experience it the way that the way the players are going to. But I was like, oh, we're doing this thing. In my head, I'm like, we're doing this thing. So I want to, like, get the communication down, get used to playing with everyone. And we played for hours, hours and hours and hours of threes back in the day. And then Trials came out. And Trials was our Friday night. Every week, Trials, you know, we played. But it was this time where you're like, oh, I have this thing to look forward to. I 이거 만약에 PV 피면 배경음악이랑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지금 무리의 심정과 right 지금은 바로 그런 게 없어요. 지금은 없어요. 그런 게 필요한데 말이죠. 우리한테는 컨텐츠가 oh. 없어요. 유저들이 할 컨텐츠가 지금은 없어요. 그런 게 필요한데 말이죠. 근데 저희는 PVP를 가져왔습니다.라고 하진 않을 거야. We are going to fix it. 그래 해결해 줄래 제발 부탁이다. 헌터 워로 타이탄. 아 잠깐만. 이 화면은 실현의장 화면인데. 봅시다. 항상 저런 마크나 영상은 참 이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이런 마크는 진짜 멋있다. 돌아왔어요? 돌아가세요. 참고로 저는 데스티니 가디언즈를 스팀 출시 이후부터 플레이한 유저고요. 돌아왔다는 표현이면 결국 재탕이네요. 아이구야. 우선은 한줄 요약 재탕했습니다. 대단해요. 실현의 장이네 실현의 장이네 이거 대놓고 실현의 장 보여주네 노웨이? 노웨이? 지금 노웨이를 외쳐야 될건나라고요 아, 죄다 pvp 영상들 밖에 없네요 w h e t 잠깐만. 전투력이 활성화되어 있다고? 최고의 플레이어들이 모두 모인 데다가 뭐 최고의 플레이어들은 뭐 그냥 사탕 발림이죠, 막말로. 전투력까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전투력이 활성화되어 있다는 거는 결국 가볍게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들은 이제 전투력을 많이 올리지 않으면 손해를 본다는 뜻이겠죠. 그만큼 많이 하는 사람들은 게임이 더 쉬워지고 적게 하는 사람들은 더 어려워진다는 건데 이게 PV2에서 적용되면 모르겠는데 PVP에서도 적용이 된다고 이게? 그러네요. 오시리스의 시험을 다시 도입하면서 결국 옛날에 있던 거 재탕이네. Look at our whole sandbox and saying, like, okay, what is the right balance of things? We want to make sure that we really stick the landing with trials. It's important that this doesn't go out half baked. We are in the playtest lab every day playing trials, trying to get it just right. We've been working to balance, uh, you know, the abilities, the subclasses, <sighs> the weapons, the armor, to make sure it is as fun and as fair as possible. 데스티니 1의 멋진 지도도 다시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재탕이네요, 결국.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지도입니다. 근데 이게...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영상을 쭉 보면은 이제 유저들이 이런 걸 원하고 이러니까 저희가 이런 걸 가져왔습니다. 이게 아니라 지금 개발자들이 난 이런 걸 원했고, 이 개발자 난 이런 걸 원했으니까 우리 이거를 다 가져와서 개발자들이 원하는 거를 너한, 너네들한테 보여줄게. 이런 느낌밖에 안 드는데, 나는. 가장 멋진 장비가 시험의 오리지널 장비 세트라 그럼 이번 시즌에도 이제 나올 방어구는 옛날에 썼던 오리지널 장비 세트 제탕이겠네요 바로 나와 <laughs> 바로 그 장비가 돌아옵니다 짜자잔 플레이어가 무결점에 성공하면 특별하게 반응해요 무결점? 어떤 무결점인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뭐 어떻게 보면 이제 pvp적으로 뭔가 엄청난 거를 해내면은 받는 거겠죠 이 뜻은 결국 pvp를 못하는 사람은 거의 받을 수 없는 확률이 높다는 거겠네 It's just so cool to have, like, a pinnacle 최고급 PVP 활동. 어, 아, 아이구야. PVP 중에 아까 말했던 오시리스의 시험이라는 옛날에 했던 컨텐츠가 다시 재탕이 될 거고, 그때 썼던 방어구가 이번에 재탕이 될 거고. 그때 썼던 맵도 이번에 다시 재탕이 될 것이다. 플레이어도 원했고 저희도 원하던 활동입니다라고 했는데 이게 데스티니 그지 영상을 제작하거나 이제 정보들을 찾아보면서 참 많이 느끼는 건데요. 이게 확실히 우리나라보다는 이제 외국 유저들이나 이런 유저 수가 월등히 많기 때문에 우선 그쪽에 더 뭔가 시선을 돌릴 수밖에 없다는 건 알겠는데 과연 외국 사람들도 그저 PVP만을 원할지는 의문이긴 하네요. 무튼 지금 데스티니 2 자체가 저희 나라 저희 나라 그니까 저희 이제 한국 커뮤니티들에서는 워낙 좀 여론이 안 좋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영상을 만들거나 플레이를 하면서 여론들을 보는데 확실히 유저들의 인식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리고 저는 약간 PvP 활동에도 이렇게 거부감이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플레이하면서 PvP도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그저 이것만 가지고 다음 시즌을 이끌어가려고 하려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좀 저도 좀 그렇게 탐탁치만은 않네요 무튼 이렇게 해서 새로 나온 영상이고요 이제 나온 지 별로 안 됐습니다 아직 조회수 790이고 이제 댓글로 보시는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의 반응도 한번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들 분명히 같은 공감대를 분명히 갖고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같은 유저라면 요야 루크는 친구가 없다 이번 시즌은 재탕이다 전투력이 영향을 주니 유비는 하지 마라. 맷도 제탕이다. 방어구도 제탕이다. 우린 원한 적 없어. 땅땅 땅들아 정확히 저랑 반응이 비슷하네요. 제탕한다는 말 엄청 포장해서 하네. 그튼 한번 지켜봅시다.